현 존재의 세계성. 인간 존재의 특징은 세계, 현존재, 존재의 구조, 세계적으로 존재하는 현존재의 실존론적 관계, 존재는 그를 통하여 세계를 구성하는 존재 조건, 현존재는 존재를 근거로 타 존재자를 수용, 배척. 현존재는 이미 세계, 현존재, 존재의 존재관계, 현존재의 양식은 자신의 의식 주체로서가 아닌 이미 세계와 그 관계를 보존하고 있는 내재 방식, 현존재가 다른 것들의 관심, 보살핌의 만남 방식. 세계는 현존재가 아닌 다른 독립된 존재 아닌 현존재를 구성하는 현존재 자체의 특성, 세계성. 세계성은 모든 세계 존재 사물들이 현존재와 관련, 세계는 현존재에 속하며 세계성은 그 본질적 특성. 현존재가 다른 존재들과 세계와 만나는 환경세계, 현존재자는 다른 존재자들에게 대한 심려, 배려로 존재, 현존재자가 환경세계에서 만나는 존재는 도구 존재자, 도구의 본질 구조는 무엇을 위한 수단적 구도로 존재. 현존재의 도구적 만남은 종적인 실체적 관계가 아니라 도구의 유용성, 적소성, 이용 가능성과 같은 관계에 있고, 도구는 현존재와 수단관계, 쓰임관계, 지시관계의 근거, 모든 도구는 어떤 목적과 용도를 지시하는 현존재와 관계. 모든 도구들이 스스로 보여주는 자기 개방의 다양성과 현존재의 지시의 다양성이 더불어 유지되는 관계 총합. 현존재와 만나는 환경세계는 이 만남으로 계시된 세계, 이 세계는 존재와 현존재에게 이미 선험적 계시된 세계.